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의 말하기 연습, 화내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진심을 전하는 책 소개입니다. 이거는 교보문고에서 제공한 내용인데요. 이 책은 엄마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하게 해주는 대화의 기술, 아이의 마음을 현명하게 어루만지고 자존감 높은 아이로 만들어주는 대화의 방법을 소개하는 엄마의 말하기 연습. 저자가 오랫동안 부모와 교사들을 대상으로 진행해온 대화 훈련 사례와 맘스라디오 박재현의 공감톡을 통해 소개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엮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육아 팁을 소개한다. 이 책의 저자는 박재현입니다. 저자는 육아에 지쳐 자신을 잃어버린 엄마들에게 엄마 자신을 바르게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소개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실천 가능한 최소한의 행동 방침, 대화 방법을 알려준다. 엄마들이 무심코 자주 하던 말 대신 삼십사 가지의 공감톡을 따라 하다 보면 엄마 자신의 마음도 챙기고 아이와도 훨씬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다. 어, 이 책의 저자 소개, 저자는요, 어, 박재현 님이고요. 리플러스 인간연구소 소장으로 상호 존중 대화 훈련 프로그램인 연결의 대화를 팔 내지 십오 주 과정으로 개발하여 기업인이나 부모, 교사, 교수, 군인, 종교인, 다양한 형태의 가족 구성원을 대상으로 워크샵 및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오랫동안 부모와 교사들을 대상으로 진행해온 대화 훈련과 맘스라디오 방송 내용을 중심으로 썼고요. 많은 부모가 자녀에게 모든 사랑을 내어주면서도 자신이 부족하다고 자책한다. 이 책으로 모든 부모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고 자녀에게 공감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기로, 생각해보기 바란다 그랬습니다. 이 책의 목차를 보면요. 프롤로그에 무엇이 우리를 좋은 엄마로 만들까? 어, 챕터 일에 보면 엄마인 나 이해하고 공감하기. 첫 번째, 지금 충분히 사랑하며 살고 있나요? 엄마 자신을 지키는 사랑의 힘. 두 번째, 지금 무엇이 가장 힘든가요? 대화를 가로막는 자동적인 생각 패턴. 세 번째, 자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조엘이의 창. 네 번째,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로 아파한 적이 있나요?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에서 자유로워지기.
화내지 않, 다섯 번째입니다. 화내지 않는 엄마가 되고 싶나요? 화 안에 있는 다른 감정 깨닫기. 여섯 번째, 아이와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돕는 속 대화. 속 대화입니다. 일곱 번째, 새로운 관계를 위한 대화의 법칙. 여덟 번째, 도움이 되는 속 대화 연습. 보고 듣는 것 관찰하기. 아홉 번째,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이. 자기 마음에 느껴지는 진짜 감정 읽기. 열 번째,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삼. 감정의 원인 이해하고 찾기. 열한 번째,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사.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이렇게 돼 있고요. 챕터 이에 보면 우리 아이 이해하고 공감하기가 아홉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아이에게 고마운 마음 전달하기. 잘했어 라는 말 대신. 두 번째, 미안한 마음 솔직하게 인정하기. 어쩔 수 없었잖아 라는 말 대신. 세 번째, 아이의 요구에 명료한 의견 주기. 나중에 라는 말 대신. 네 번째, 아이를 보호하며 남의 것, 내 것 알려주기. 경찰 아저씨한테 가야겠다, 가야겠네 라는 말 대신. 다섯 번째, 정직의 중요성 알려주기. 너 또 거짓말 할 거야? 라는 말 대신. 여섯 번째, 아이를 탓하기 전에 아이가 원하는 것 이해하기. 얘가 누굴 닮아서 이래? 라는 말 대신. 일곱 번째, 무엇이든 물어보는 아이. 자신감 있고 독립적으로 행동하도록 돕기. 내가 좀 알아서 해 라는 말 대신. 여덟 번째, 자기 자신을 챙기는 힘 길러주기. 그렇게 바보같이 굴면 이용당해 라는 말 대신. 아홉 번째, 아이의 다름을 인정하고 기다려주기. 다른 아이들은 다 하는데 너는 왜 그러니? 라는 말 대신. 점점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 출판사에서 서평한 내용을 보면요. 엄마인 나를 위로하고 아이의 자존감을 회복시켜주는 공감대화법. 아이를 키우면서 부딪히는 많은 상황에서 아이의 마음을 현명하게 어루만지고 자존감 높은 아이로 만들어주는 대화를 이어간다면 육아가 좀 더 수월해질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엄마가 자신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한다. 이 책에서는 육아에 지쳐 자신을 잃어버린 엄마들에게 자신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먼저 소개한다. 그런 다음 아이를 키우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실천 가능한 최소한의 행동 방침, 대화 방법을 일러준다. 저자가 오랫동안 부모와 교사들을 대상으로 진행해온 대화 훈련 사례와 맘스라디오 박재현의 공감 공감톡을 통해 소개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엮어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육아 팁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완벽한 부모는 없다. 엄마인 나 먼저 이해하고 안아주기. 자, 부모는 우리 어린아이들이 생각하면 정말, 어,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완벽한 부모로 알고 있지만, 어, 나 자신을 잘 돌아보면 엄마로서 정말 그렇게 완벽한 부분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인 나, 내가 먼저 나를 이해하고 안아주기입니다. 아이와의 관계가, 가족과의 관계가 괴롭고 힘들 때면 엄마들은 늘 자신을 탓한다. 나는 부족한 엄마야. 나는 너무 형편없는 엄마야. 이런 말을 하며 좌절한다. 사랑하지만 마음만큼 표현하지 못해 고민이라는 엄마. 하지만 그 마음에 이미 깊은 사랑이 있다. 자신이 부족하다는 말은 누군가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깊이 존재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엄마가 자기 안의 사랑을 굳건하게 믿고 그 사랑을 회복하려면 먼저 엄마 자신의 상처를 바로 보고 자신을 이해할 줄 알아야 한다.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자신을 위로할 줄 알아야 아이의 마음도 알 수 있다. 이 책에서는 먼저 엄마 자신을 바르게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소개한 다음 아이의 마음으로 들어가는 진짜 대화법을 알려준다. 소중한 내 아이와의 관계를 개선해주는 공감톡. 아이를 키울수록 잘 키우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은 줄어든다. 사랑만 주겠다는 처음의 마음과 달리 아이의 작은 실수에도 날카롭게 반응하고 여유있게 넘어갈 수 있는 것에 호되게 야단을 치는 날들이 늘어간다. 대개의 경우 아이와의 대화가 겉돌기만 하는 이유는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자동적인 생각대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이 책에서는 저자가 오랫동안 부모와 교사들을 상대로 진행해온 수많은 대화 훈련 사례와 맘스라디오 박재현의 공감톡을 통해 소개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나와의 대화, 아이와의 대화 방법을 소개한다. 나중에 엄마가 조심하랬지? 다른 아이들은 다 하는데 너는 왜 그러니? 엄마들 점점점 이하 생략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들은 정말 어린 아이들을 키우면서 많이 사용했던 말 같아요. 그러지 말아야지 생각하지만 어, 특히 워킹맘들 같은 경우에는 바쁘다 보면 죽도록 사랑하는 내 새끼지만 옆에서 어, 시간을 같이 놀아달라고 말할 때 내가 마-, 모든 하던 일을 다 멈추고 놀아주지 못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미안한 마음에 죄책감이 들 때도 많죠. 특히 워킹맘 같은 경우는 아이를 내 손으로 키우지 못한 죄책감도 큰데요. 그런 것들에서 이제 나도 어, 좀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이 책을 읽고 마음의 힐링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는 엄마라서 가능한 중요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주는 기쁨과 기여하는 가치를 배우고 아이의 웃음을 통해 행복을 느끼죠. 엄마가 되기 전 우리가 타인 때문에 진실로 괴로워하고 마음 다해 아파했던 적이 있나요? 그런 우리가 아이가 아프면 자신이 아픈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하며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때로 속사, 성숙하지 못한 행동을 하고 후회하지만 조금의 가식도 없이 아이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죠. 엄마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엄마의 자격 같은 건 없습니다. 지금 아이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고 아이가 눈물을 보이며 자신의 아픔을 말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최고의 엄마입니다. 프롤로그. 무엇이 우리를 좋은 엄마로 만들까 중에서 챕터 일에 보면 엄마인 나 이해하고 공감하기. 사람들이 쉽게 갈등에 휩싸이고 그 속에서 허덕이는 이유 중 하나는 자동적으로 툭 떠오르는 자기만의 생각 때문입니다. 저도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참 오래 걸렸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상대와 이야기를 나누지만 사실 우리가 하는 말 대부분은 생각 없이 하는 말입니다. 생각에 의해서가 아닌 자동으로 떠오르는 생각을 그대로 뱉는 것이죠. 이. 지금 무엇이 가장 힘든가요? 대화를 가로막는 자동적인 생각 중에서. 하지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말하기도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다르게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가는 것은 고통 이상으로 행복합니다. 관계를 회복하는 대화를 시작하기 위한 일 단계, 걱정되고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내 마음을 인정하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아, 내가 저렇게 대화하며 살아왔구나. 그래서 때로 내가 아팠고 상대가 아팠고 서로 상처받고 있었구나. 이 생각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후회하고 누군가에게 미안해할지 모를 자신의 마음을 먼저 위로해 보세요. 이. 지금 무엇이 가장 힘든가요?
대화를 가로막는 자동적인 생각 중에서. 이 책을 읽는 엄마들도 어릴 적 아팠던 기억을 회복하고 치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엄마들도 많이 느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아이를 키우면서 아팠던 기억들이 많잖아요. 치유되지 않은 부분들이 치유되길 바랍니다. 자신에게 과거의 고통을 회복할 능력이 있다는 걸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의 상처를 그저 하나의 스토리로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너무 늦게 사랑을 알았다고 해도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세상의 모든 엄마, 아픈 어린 시절의 기억을 간직한 채 자랐을 엄마들을 위로하고 응원합니다. 살아내기 위해 애쓰셨습니다. 사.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상처로 아파한 적 있나요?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에서 자유로워지기 중에서. 엄마가 자기 아이를 게으르고 생각이 없다고 판단하면 아이가 가만히 소파에 누워 있어도 저거 봐, 게으르게 누워 있으니, 있기나 하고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아이를 정말 게으른 사람으로 보기 쉽습니다. 이렇게 어떤 사람을 자신의 잣대로 판단하고 그것을 사실이라고 믿으면 과연 서로 깊이 공감하고 연결되는 마음을 유지하는 대화가 가능할까요? 아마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사랑하는 자녀와 대화를 하는 동안만이라도 이 생각과 판단을 잠시 거두고 본 그대로 들은 그대로를 상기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대화의 시작입니다. 성공적인 속대화는 바로 그 관찰하는 능력에서 시작되니까요. 이 글은 도움이 되는 속대화 연습 일. 보고 듣는 것 관찰하기 중에서 어, 요약한 내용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챕터 이부터 또 계속 줄거리가 이어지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상처받았던 엄마들도 치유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